안녕하세요, 영신다육입니다. 영신다육 오늘 어, 새로운 물건들이 들어와서 네, 올려봅니다. 네, 어, 한 가지 공방이 아니라 여러 군데 공방이 들어와 가지고 어, 뒤쪽에 가면요 세트 판매도 있습니다. 네, 가지수가 많이 안 들어온 거는 어, 개인 공방에서 만드는 제, 제품들은 네, 세트 판매가 있고요. 네, 마지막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영신다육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어, 꼭 좋아요를 누르, 누르시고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일 번부터 갈게요. 자, 일 번 다나공방치고요. 일 번부터 칠 번 하고 또 다른 거 하나가 다나공방치가 있네. 자, 일 번부터, 일 번부터 갈게요. 다나공방치고요. 가로가 십삼, 높이가 구 점 오, 만 사천 원입니다. 네. 엄청 다나공방치는 가벼운지 아시죠? 가성비 좋고 그 다음 물마름이 좋은 화분이에요. 수제 화분이라 다나공방치는. 그리고 가성비가 좋아요. 네, 엄청 이쁘게 만들었죠. 가벼워요, 엄청. 자, 이렇게 분홍색도 있고, 네. 자, 색깔은 어, 검정색부터 시작해서 분홍색 있고 파랑색도 있고 흰색 톤 나는 거 있고, 이렇게 남색, 네, 하늘색, 파랑색, 네, 이런 색깔, 이렇게 연분홍 색깔도 있고요. 이렇게 색깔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. 자, 무늬는 다 조금씩 다르다는 거, 거의 비슷비슷하긴 하지만요, 조금씩 다르다는 거. 자, 일 번 가로가 십삼, 높이가 구 점 오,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다나공방 새로운, 네, 신모델입니다. 네, 요렇게 요렇게 생겼습니다. 자, 이렇게 생겼는데, 음, 자, 사이즈는 이 번입니다. 가로가 칠, 높이가 십사, 삼 점 이 센티미터고요. 네, 만 사천 원입니다. 다나공방치는 할인이 안 돼서, 네, 요렇게. 그리고 저희가 수제화분이라 남는 게 많지 않아요. 그거 아시죠? 자, 요렇게 무늬는 다 틀리고요. 색깔도 여러 가지 있습니다. 네, 뒤에 이렇게 흰색 톤도 있고 이렇게 검정색 톤도 있고요. 다 멋집니다. 요렇게 진열해서 심어 놓으시면 아주 이쁠 것 같습니다. 자, 이 번 가로가 칠, 높이가 십삼 점 이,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삼 번 갑니다. 가로가 십삼, 높이가 십이, 만 팔천 원짜리입니다. 얘는 정사각이고요. 이렇게, 네. 다나공방치가 또 우리 집에 또 세 가지가 있어요. 저쪽에 보면, 네, 보이시죠? 직사각하고 또, 네, 직사각 두 종류, 큰 거, 적은 거, 정사각, 그 다음에 정사각 큰 거, 얘가 정사각 큰 거예요. 네, 이렇게 아주 얘는 아주 진열하기 편한, 네, 정사각 무늬는 골고루. 이번 가마가 제일 색깔이 이쁘게 잘 나왔대요. 네, 구입하시면 좋겠습니다. 네, 거기서 가져올 때 그랬어요. 네, 요렇게 해서 이번 가마가 정말 색깔도 잘 나오고 안 나온 데가 없이 진짜 잘 나왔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자, 삼 번 가로가 십삼, 높이가 십이, 만 팔천 원짜리입니다. 자, 사 번 갑니다. 요거는 직사각형이고요. 네, 가로가 십구 점 오, 세로가 십, 높이가 십일, 이만 원짜리입니다. 네, 요렇게 생겼고요. 네, 구멍도, 물구멍도 두 개 텄고요. 네, 요렇게, 요렇게. 그리 무겁지가 않아요. 단화 공방치는. 색깔은, 어, 여러 가지 검정색부터 시작해서 흰색 톤, 이렇게 투톤으로 돼 있죠. 요런 식으로. 네, 멋지죠? 네, 얘도 나란히 뭐 닙토스 같은 거, 군생 같은 거 심어 놓으면 아주 멋질 것 같습니다. 자, 사 번은 가로가 십구 점 오, 세로가 십, 높이가 십일, 이만 원짜리입니다. 자, 오 번입니다. 가로가 십삼, 세로가 구 점 오, 높이가 팔 점 오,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. 얘는 네, <laughs> 전에 들어왔는데, 어, 다 판매되고 또 남, 저기 새로 들어온 겁니다. 네, 이렇게 어, 파란색이 있고 분홍색이 있고, 네, 연보라 있고 흰색 있고 그렇습니다. 검정색 있고요. 네. 자, 오 번 가로가 십삼, 세로가 구 점 오, 높이가 팔 점 오, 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육 번 갑니다. 육 번은 콩분인데요. 좀 가격대가 좀 있더라고요. 가로가 오 센티미터, 높이가 육 센티미터, 사천 원짜리입니다. 어, 콩분인데 이렇게 작아요. <laughs> 네, 이렇게. 네. 그 다음에 파란색, 검정색, 이렇게. 어, 이렇게 콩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도 네, 좋아할 겁니다. 가격대가 좀 작은 거 치고 만들기가 힘들어서 가격대가 있긴 한데요. 네, 그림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 자, 육 번 가로가 오, 높이가 육 센티미터, 사천 원입니다. 자, 칠 번도 단화공방치입니다. 네, 가로가 십, 높이가 십, 만 천 원입니다. 새로운, 네, 이렇게, 이렇게 생겼어요. 자, 그 다음에 색깔은 다, 아, 거의 비슷비슷합니다. 네, 옆에 거랑 단화공방치는 거의 색깔이 거의 비슷하게 빼니까요. 네, 이렇게. 자, 칠 번 가로가 십, 높이가 십, 네, 만 천 원입니다. 자, 이제 여기서부터는 다른 공방치입니다. 다른 공방. 다른 공방이 아니고 다른 데 공방입니다. 자, 가로가 십오, 높이가 십육 점 오, 만 사천 원짜리입니다. 다른 데서 더 비싸죠? 우리 집은 세, 좀 세일해서 저렴하게 올렸죠. 그 전에, 전에도 이거 많이 들어왔었는데 제가 올린 지가 오래됐어요. 들어온 지가. 요렇게 생겼어요. 요렇게 직사각형으로. 자, 색깔은 어, 빨간색 있고 분홍색 있고 그 다음에 하늘색 있고 녹색 있고 노란색 있습니다. 네, 네 가지인가 다섯 가지 요렇게 빨간색도 있죠. 자, 팔 번 가로가 십오, 높이가 십육 점 오, 만 사천 원에 갑니다. 자, 구 번입니다. 가로가 십칠, 높이가 십사 점 오, 네, 만 육천 원입니다. 얘는 정사각이고요. 아주 <laughs> 네, 멋스러시 좀 무게감이 있네요. 얘는 정사각인데 좀 무게감이 있어. 좀 크고 십칠 센티미터나 돼서 어, 자, 뭐 이 색깔은 한 개밖에 없어요. <laughs> 자, 노란색 있고 분홍색 있고, 네, 빨간색 있고 녹색 있고, 어, 흰색 톤 나는 거 있고, 좀, 좀 짙은 색깔이 있고, 이런 색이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정사각 십칠 센티미터 엄청 크죠. 자, 구 번입니다. 가로가 십칠, 높이가 십사 점 오, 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얘는, 어, 공부, 얘는 수제화분입니다. 수제화분. 네, 손으로 만든 수제화분인데요. 자, 가, 가로가 십, 높이가 십. 근데 사이즈는 조금 차이 있을 수가 있어요. 손으로 만든 거라. 네, 팔천 원씩입니다. 생김새도 조금씩 틀려요. 자, 요렇게 생긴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요렇게 생긴 것도 있어요. 사각. 그 다음에 요리 생긴 것이 있어요. 다 틀려요. 자, 또 요렇게 생긴 것도 있고요. 네, 좀 요렇게 생긴 것도 있고, 무겁지 않습니다. 자, 여기는 수제화분이라 만 원씩 받아야 하는데 제가 한 팔천 원만 올렸습니다. 자, 가로가 구, 높이가 아니 가로가 십, 높이가 십. 네, 구 번입니다. 팔천 원씩입니다. 자, 얘네들은 다 아시는 분은 다 아실 겁니다. 어떤 데는 사천 원씩 받고, 어떤 데는 삼천 원씩 받고. 네, 자, 십 번 가로가 칠 점 오, 높이가 구 점 오, 삼천 원씩 받습니다. 자, 얘는 저희 집에 전에, 전에도 많이 썼는데 다 나가고 없는 품목이라 다시 드렸습니다. 이렇게 직사각형이고 색깔은 한, 이게 하늘색, 분홍색, 노란색, 녹색, 빨간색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십 번 가로가 칠 점 오, 높이가 구 점 오, 삼천 원입니다. 자, 십일 번 가로가 육 점 오, 높이가 칠, 다섯 개에 만 원입니다. 제가 처음 유튜브 할 때 이거 삼천 원씩 받았던 것 같습니다. 네, 다섯 개에 만 원이면 싸죠. 자, 이렇게 색깔은, 어, 얘도 다섯 가지 정도 있어요. 네, 빨간색은 밑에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십일 번 가로가 육 점 오, 높이가 칠, 다섯 개에 만 원입니다. 자, 십이 번 갑니다. 가로가 팔, 높이가 칠, 삼천 원입니다. 얘도 또 엄청 가볍고, 네, 진열하기 아주 좋고, 색깔은 얘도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. 네, 옆에 거하고 색깔은 다 똑같으니까요. 자, 십이 번 가로가 팔, 높이가 칠, 삼천 원입니다. 십삼 번 갑니다. 가로가 팔, 높이가 팔 점 오, 팔천 원입니다. 어, 이 화분은 여러분들이 보기 힘든 화분입니다. 이 색깔을 내는, 어, 이 유약 색깔을 내는 곳이 딱 한 군데밖에 없어요. 우리나라에. 여, 이 집입니다. 네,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손으로 이렇게 다 해서 만들었는데, 네, 이, 이 공법은 좀 힘들답니다. 만들기가. 네, 요렇게, 네, 벽돌 쌓아놓은 것 마냥 멋지죠. 색깔이.
이렇게 노란색도 있고. 자, 얘는 십삼 번 가로가 팔, 높이가 팔 점 오, 팔천 원입니다. 자, 재고는 보이는 것밖에 없어요. 얼마 많지 않습니다. 자, 십사 번도 가로가 십, 높이가 구 점 칠, 네, 만 원입니다. 얘는 물방울, 네, 물방울이라 해서 이렇게 내는 게, 어, 얘도 만들기가 힘들, 힘들겠죠. 네, 이렇게. 네, 아주 섬세하게 이렇게 물감, 물방울을 했는데요. 얘도 몇 개 없어요. 네, 많이 없어가지고 만들어 놓은 게 이게 힘들대요. 만드는 방법이. 그래서 가격대가 어, 더 만 이천 원 받으라 했는데 제가 만 원만 찍었어요. 자, 십사 번. 근데 개수가 둘, 넷, 여섯, 여덟 개, 둘, 넷, 여덟 개밖에 없어요. 자, 십사 번 가로가 십, 높이가 구 점 칠, 만 원입니다. 자, 십오 번은 단화공방치입니다. 단화공방이 저쪽에 붙여야 되는데 따로 가로가 십 점 오, 높이가 구 점 오, 만 이천 원입니다. 단화공방치는 가볍고 이렇게도 만드네요, 요즘은요. 예. 그 다음에 색깔이 요렇게 생겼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노란 톤 나는 거 있어요. 네, 이렇게. 자, 색깔이 세 가지 색이 분홍색, 연두색, 노란 톤 나는 거 이렇게 밖에 없는 거 같네요. 자, 십오 번 가로가 십 점 오, 높이가 구 점 오, 만 이천 원입니다. 단화공방치입니다. 자, 십육 번 세트는, 자, 십육 번 네 개 세트에 오만 원에 갑니다. 얘는 수제화분이고요. 어, 무늬가 뒤로 있네. 자, 카라 무늬 하나, 그 다음에 얘는 동그란 무늬 둘, 그 다음에 얘는 무늬가 없고 이렇게 물방울 무늬로 돼 있고요. 자, 얘도 네, 요렇게 여러 가지 무늬 톤으로 돼 있어요. 자, 이렇게 네 개는 어, 제가 센티미터 재드릴게요. 십일 센티미터, 십일 센티미터, 어, 얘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, 십일 점 오 센티미터. 높이는 거의 똑같은데요. 하나만 재볼게요. 어, 십 점 오 센티미터. 높이는 십 점 오 센티미터. 요렇게, 자, <laughs> 요렇게 네 개 세트에 십육 번, 네, 네 개 세트에 오만 원입니다. 자, 십칠 번 다섯 개 세트에 육만 원입니다. 어, 십칠 번도 아주, 네, 이거 세트가 많이 없어요. 이렇게 이렇게 하나, 둘, 셋. 이 세트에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긴 세트가 있어요. 이렇게 요렇게 멋지죠? 자, 이렇게 다섯 개 세트에, 자, 십칠 번 다섯 개 세트에 육만 원입니다. 자, 이제 또 요거는 십 센티미터인데 거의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네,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높이는 사이즈가 조금씩 잔, 달라요. 어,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. 자, 뒤에 농부는요, 어, 구 점 오 센티미터, 네, 구 점 오 센티미터 좀 더 되거든요. 여기가 십사 센티미터, 높이가 십사 센티미터 됩니다. 구 점 오에 십사. 네, 이렇게 작은 사이즈. 가로가 십사 점 오, 높이가 십삼 점 오, 만 이천 원입니다. 이렇게 크고요. 물방울 무늬인데요. 네, 다섯 개 세트에 이렇게 육만 원? 어? 너무 싸게 찍었는데 가격이 안 맞은데? 어, 죄송합니다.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. 다섯 개 세트에 이십일 번. 아, 죄송해요. 갑니다. 가로가 십사 점 오, 높이가 십삼 점 오, 만 이천 원입니다. 이 번호가 바뀌어 가지고요. 이렇게 요것도 물방울 무늬인데 요거는 만 이천 원. 네, 이렇게 빨간색은 엄청 이쁘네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또 요색, 네, 이렇게. 그 다음에 요색도 있고요. 색깔을 참 이쁘게 물방울 무늬. 이거는, 어, 전국에 딱 그 집밖에 만든 집이 없대요. 그리고 물량이 많이 없어요. 가져올라도. 자, 이십일 번 가로가 십사 점 오, 높이가 십삼 점 오, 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이십이 번 갑니다. 여기는 우소요 공방치예요. 가로가 팔, 높이가 십일, 사천 원짜리입니다. 얘도 오천 원짜리인데 제가 사천 원밖에 안 찍었어요. 요렇게 네, 만든 게 멋있죠? 어, 색깔은 거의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. 요렇게. 네, 색깔은. 네. 자, 우소요 공방치 가로가 팔, 이십이 번, 높이가 십일, 사천 원입니다. 다음. <laughs> 자, 이십삼 번. 이십삼 번. 자, 두 개 세트에 오만 원입니다. 얘도 거기치인데요. 여기, 어, 예. 어디 공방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여기는. 이렇게 하고, 이렇게. 예. 엄청 단단하고 손으로 만들어서 정말 잘 만들어 놓은 화분입니다. 자, 두 개에, 자, 이십삼 번 두 개 세트에 오만 원입니다. 자, 사이즈 재드릴게요. 얘는 엄청 커요. 자, 십육 센티미터 가고요. 높이가 십육 센티미터. 자, 얘는 가로가 십삼 센티미터, 높이가 십육 센티미터. 자, 이렇게 갑니다. 자, 두 개에 이십삼 번 두 개 세트에 오만 원입니다. 자, 이십사 번 갑니다. 이십사 번 가로가 구, 높이가 십 점 오, 한 개에 삼만 팔천 원짜리 두 개 이상 사시면은 한 개에 삼만 오천 원씩 갑니다. 한 개에 삼만 팔천 원, 어디선 유튜브에 올리면 이거 전부 다 삼만 팔천 원씩 판매할 겁니다. 자, 두 개 이상 사시면 삼만 오천 원씩 해드리겠습니다. 이렇게.
어, 딱 여섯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. <laughs> 이거는 손으로 돌돌돌 말아서 전부 수제예요. 손으로 안 만든 게 없어요. 전부 소, 손으로 만들어서 수제 화분입니다. 이 꽃을 하나하나 제가 붙여봤는데요. 너무 힘들어요. 시간도 많이 걸리고. 네, 이거 해봤는, 저도 해봤는데, 어, 쇼트 보신 분들 아실 겁니다. 제가 해본 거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, 음, 얘는 한 개에 삼만 팔천 원, 두 개 이상 사시면 삼만 오천 원씩 드리겠습니다. 음, 자, 이십사 번 가로가 구, 높이가 십 점 오오, 네, 개당 삼만 오천 원씩 드립니다. 한 개 사시면 삼만 팔천 원이에요. 다음, 자, 이십오 번입니다. 이십오 번은 가로가 구, 높이가 십, 삼만 이천 원짜리. 자, 세 개 사시면 구만 육천 원인데 만 육천 원 할인해서 팔만 원에 드립니다. 자, 이렇게 엄청 가볍고 얘는 정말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네, 무늬는 다 보여드릴게요. 세 개씩 해서 묶어서 제가, 예, 보내드립니다. 꽃, 진짜 꽃들은 엄청 이뻐요. 그리고 엄청 가벼워요. 물마름이 아주 좋은 화분입니다. 자, 이십오 번 가로가 구, 높이가 십, 세 개 묶음에 구만 육천 원인데 세일해서. 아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네, 영신다육 지금 뒤에가 딱 비었어요. <laughs> 화분이 더 들어올 때가 있어서요. 네, 영신다육 잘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.